인간은 자유롭게 태어났지만 어디서나 쇠사슬에 묶여있다. 어떻게 해야 사회 안에서 더 높은 차원의 자유를 되찾을 수 있을까? 바로 사회계약이 그 해결책을 제시해준다. 모든 공동의 힘으로 각 구성원의 신체와 재산을 지키고 보호해주며 그것을 통해 각자가 전체와 결합되어 있지만 오직 자신에게만 복종하기 때문에 이전과 다름없이 자유로운 결합 형태를 찾아내는 것. 법을 만드는 일이 누구 소관이냐고 물어볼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그것은 전체 의사의 행위이기 때문이다. 군주가 법 위에 있느냐고 물어볼 필요도 없다. 왜냐하면 그는 국가의 구성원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자유로운데 왜 법에 복종해야 하느냐고 물어볼 필요도 없다. 법은 우리 의사의 기록일 뿐이기 때문이다. 평등이라는 단어를 모든 사람이 똑같은 정도의 권력과 부를 가져야 한다는 뜻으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 나는 지금 풍습과 관습, 특히 여론에 대해 말하고 있다. 우리 시대의 정치가들은 잘 모르지만 사실 다른 모든 법이 성공하느냐 못하느냐는 바로 이 법에 달려있다. 정치체에 있어서 의사는 입법권이라 부르고 힘은 집행권이라 부른다. 이 두 가지가 서로 협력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행해질 수 없으며 또 행해져서도 안 된다. 정치 생활의 원리는 주권에 있다. 입법권은 국가의 심장이며 행정권은 모든 부분을 움직이게 만드는 두뇌다. 두뇌가 마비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개인은 계속 살아갈 수 있다. 바보가 되어도 살아간다. 그러나 심장이 활동을 멈추면 동물은 바로 죽는다. 요컨대 정부를 위해 국민을 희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국민을 위해 정부를 희생시킬 준비가 항상 되어 있어야 하는 것이다. 주권자는 정부를 국민 모두 혹 또는 최대 다수의 국민에게 위임하여 단순한 개별적 시민보다 행정관을 맡은 시민이 더 많아지도록 할 수 있다. 이러한 정부 형태를 민주정치라고 부른다. 아니면 주권자는 정부를 소수의 손에 맡겨 행정관보다 단순한 시민이 더 많도록 할 수 있다. 이 형태를 귀족정치라는 이름을 갖는다.
마지막으로 주권자는 정부를 단 한 명의 행정관에게 집중시키고 다른 모든 사람은 그에게서 권력을 얻도록 할 수 있다. 이 세 번째 형태가 가장 흔한 것으로 군주정치 또는 왕정이라고 불린다. 부담금은 세금이 그것을 낸 사람의 손으로 되돌아가기 위해 거쳐야만 하는 거리에 기초해서 측정해야 한다. 이 순환이 신속하게 잘 이루어지기만 하면 세금을 많이 내고 적게 내고는 중요하지 않다. 국민은 항상 부유하고 재정은 언제나 건전한 상태를 유지한다. 잘 이끌어 나가는 나라에서는 각자가 기꺼이 국민회의를 하러 달려나간다. 누군가가 나란 일에 관해 그게 나랑 뭔 상관이야? 라고 말하는 순간 그 나라는 끝장난 것으로 간주되어야 한다. 그들이 자유로운 것은 오직 의원들을 선출할 때뿐이다. 의원들이 일단 선출되면 국민들은 노예가 된다. 대표자 개념은 근대적이다. 그것은 그 안에서 인류가 타락하고 인간의 이름이 더럽혀진 불공평하고 부조리한 봉건 정부에서 유래했다. 정부를 수립하는 행위는 계약이 아니라 법이라는 것. 행정권 수임자는 국민들의 지배자가 아니라 그들의 관리라는 것. 국민들은 자기들이 원할 때 관리들을 임명할 수 있고 퇴임시킬 수도 있다는 것. 관리들은 계약을 맺는 것이 아니라 복종해야 한다는 것. 국가가 그들에게 위임한 책무를 맡음으로써 시민의 의무를 수행할 뿐 그 조건에 대해 따질 권리가 전혀 없다는 것 등이다. 이 세상의 모든 정부는 일단 공적인 힘을 위임받으면 얼마 안 있어 쉬운 방법으로 주권을 가로챈다. 국가의 폐지가 불가능한 기본법은 없으며 폐지가 불가능한 사회계약은 없다. 자유는 어떤 풍토에서건 다 열리는 열매가 아니다.